네, 모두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비트코인 골드를 볼 건데요. 현재 골드의 움직임을 보시게 되면 장기 이평 돌파 이후에 단기 고점을 확인하고 나서 다시 한번 조정세가 이어지고 있는 모습인데, 반등이 나와야 될 구간에서 지금 반등이 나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걸 지금이라도 팔아야 되나? 아니면 가지고 가야 되나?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현재 비트코인 골드에 나타나고 있는 흐름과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해서 지금부터 제가 속 시원하게 말씀드릴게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일 분, 딱 일 분만 집중해 주세요. 자, 이번 주에는 제가 비트코인 캐시 단타로 추천드렸는데요. 이미 매도가 이상까지 올라와 줬기 때문에 모두 십 퍼센트 이상 수익권 다 나오셨죠? 캐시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제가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년 장기 이평까지는 뭐다? 무조건 try가 나올 수밖에 없다. 그리고 추가적인 조정 이후에 어, 방향성을 잡아갈 것이다. 자, 지금 보세요. 정확하게 이 년 장기 이평까지 try가 나왔죠. 이렇게까지 정확하게 맞출 수 있는 사람이 있어요? 없습니다. 그리고 단타는 뭐예요? 기계적으로 매매하시라고 했죠. 절대 욕심내시면 안 되고요. 줄 때 먹고 나와야 된다. 어차피 먹을 건 많고 자리가 또 나오면 뭐다? 다시 들어가면 된다. 우리 지난번에 어때요? 리퍼리움으로 세 번이나 먹고 나왔어요. 이거랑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매수하셨으면 뭐다? 제가 드리는 매도가에 어, 매도만 걸어두시면 돼요. 되게 간단하죠? 저한테 숫자 이 번만 보내주시면 오늘도 이렇게 급등 나올 수 있는 코인 타점 나오자마자 어, 바로 보내드릴 거예요. 뭐 돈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 편하게 신청해 주시면 되고요. 다만 저로 인해서 수익이 나셨다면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자, 다시 골드로 넘어오시게 되면 이번에 씨피아이까지 예상치를 하회하는 수치가 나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소비자 물가지수는 잡혔다. 그럼 뭐예요? 비트코인 추가적인 방향성에 대해선 상방이 나올 가능성이 높겠죠. 그럼 비트코인에서 하드포크된 비트코인 골드도 보다 동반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어, 굉장히 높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지금 조정 구간을 보세요. 거래량이 어때요? 현저하게 죽고 있죠. 이 말이 뭐예요? 주포나 세력들의 의도적인 조정이다. 어, 의도적인 눌림이기 때문에 지금 나오고 있는 조정 무시하셔도 된다. 보세요. 어차피 골드 같은 경우에는 전고점 돌파와 동시에 역주행, 그리고 구름대 돌파와 장기 이평까지 돌파가 됐기 때문에 이 친구는 뭐예요? 이렇게 뭐 밑으로 빠지는 그림 나올 가능성이 거의 영 퍼센트예요. 영 퍼센트. 조정이 나와도 갈 수밖에 없다고요. 이 바닥에서 들어왔었던 힘들의 이탈이 아직까지도 없기 때문에 골드 같은 경우에는 최소보다 여기 보이시는 회색선 이 년 장기 이평인 뭐 삼만 사천에서 삼만 오천까지는 어, 무조건 올라갈 수밖에 없다. 자, 보세요. 이전에 물려 있었던 이 개미들의 물량을 이번에 받아줬죠. 누군가가 갑자기 특별한 호재거리도 없는데 누군가가 돈을 써가면서 차트를 뭐다? 끌어올렸다고요. 그리고 바닥에서 뭐예요? 역헤드앤숄더까지 만들어졌기 때문에 조정이 나와도 뭐다? 강력한 지지로 인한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고요. 그리고 다음 고점까지 먹어주게 된다고 하면 큰 그림에서의 역헤드앤숄더가 만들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뭐 조정이 나와도 보다 우상향을 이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단기 관점에서도 보세요. 저점이 높아짐과 동시에 고점도 높아지고 있죠. 그럼 다음 저점 어디겠어요? 현재가 부근에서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고요. 볼밴 하단 올라오고 있잖아요. 조만간 기술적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는 영역에 위치할 것이다. 이런 꼬리가 길게 생기는 봉들이 있죠. 이게 세력이 물량을 턴 게 아니라 매집한 거예요, 매집. 이런 봉들이 막 이렇게 고점에서 나오면 당연히 물량을 턴 거겠죠. 근데 보세요. 아니 발바닥 각질에 위치하고 있는데 뭐 털 게 있어요? 없습니다. 물량을 바닥에서 매집했으면요, 고점에서 팔아야 이득이 있겠죠. 근데 여기서 매집했는데 여기서 팔았다? 이거 자체가 말이 안 된다고요. 그래서 뭐예요? 최소 이 년 장기 이평까지는 갈 수밖에 없고, 다가오는 이천이십사 년에 뭐 있어요? 비트코인의 반감기 준비되어 있죠. 반감기 때 어때요? 비트코인 올라가겠죠. 그럼 비트코인에서 하드포크된 비트코인 골드도 따라서 올라갈 수밖에 없다. 심지어 비트코인의 이티에프 상장까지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런 이티에프에 대한 수혜까지도 충분히 얻어갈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죠. 다시 말해서 아직까지도 발바닥 각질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내려올 때마다 뭐예요? 계속해서 모아가시는 어, 분할 매수의 관점에서 접근하시면 된다. 고점에 물려있다고 해도 똑같아요. 계속 모아가시면 돼요. 이번에 매수 평단가를 확 낮춰두셔야 본격적인 반등이 나왔을 때 물량을 정리하시면서 가져가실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기회가 왔을 때보다 무조건 그 기회를 잡으셔야 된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혼자서 매매하시기 어려우신 분들 있죠. 혼자서는 전혀 수익이 안 난다고 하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무료 카톡방 들어오세요. 카톡방 보시게 되면 매일같이 이렇게 시황이랑 브리핑 주말에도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심지어 종목 추천의 매도 타점까지 이렇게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이천 명에 달하는 분들과 함께 같이 공부도 하시고 경험치도 쌓으면서 이렇게 수익까지 챙겨가시면 돼요. 그리고 이분들이 바보도 아니고 도움도 안 되는데 방에 계속 계실 이유는 없겠죠. 미리 입장만 해두시고요. 필요할 때 따라오시면 돼요. 이 카톡방 입장도 되게 간단한 게 저한테 숫자 이 번과 동시에 카톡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앞에 숫자 이 번을 꼭 넣어주셔야 제가 바로바로 확인이 되니까요. 숫자 이 번은 무조건 넣어주셔야 돼요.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이 평생 무료입니다. 그러니까 편하게 신청하시면 되고요. 다만 저로 인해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자, 이번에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모두 성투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